반. 반.
아이.
오호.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아, 많다, 뻔하 많다, 뻔하 많다, 뻔하 많다. 여바나?
큰 통 없다.
엘박 하나, 엘박 하나. 여바나, 엘박 하나. 옆둘에 엘박 하나.
큰통. 큰 설대.
우리 편 뻔하 많구나? 큰 중간 하나?
그죠, 반. 큰 중간 반.
작삽이었어, 작삽?
아, 아, 아니, 가설대.
아, 가, 가설대 하나. 가설대 하나, 이 층 하나. 가설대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가설대 좀 소름 돋네.
이 층, 이 층, 이 층. 저도 이 층, 저도 이 층. 나이스.
큰자, 큰자, 큰자. 미사일.
적 빼야죠, 적 빼야죠.
아, 이거 두 발, 두 발. 미사일
두 발
적배
두 발.
좋고.
미사일 줘. 적배 미사일, 적배 미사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씨, 엄마한테 개욕 들어먹었네.
왜?
아, 아, 얼음, 얼음 빼먹고, 물 안 채워놨다고, 씨.
정수기 해야 된다, 정수기.
어, 그거, 이번, 다음 달인가?
큰통, 큰통 왔다.
바꾸신다고.
앞에 왔다, 승희야.
와, 두 편인데다?
아, 나 삥.
엘박 하나, 작 난간 하나 있어?
큰통 둘 이상.
어, 살려줘.
작천방, 작천방, 작천방.
어, 어.
작천방 하나.
야, 존나 많은데? 아, 나 삥. 삥 먹고, 삥 먹고 샀다. 조이 큰 통. 삥 먹고 좀 때린 것 같긴 한데.
아, 씨발, 앞에 찌르.
어, 때렸네.
이거 이 층 아이가?
앞에서 찌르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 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심장마비 올 뻔했어. 와.
까비.
예?
어?
<laughs>
<laughs>
우리 개구 탔다.
셔터 많다, 셔터 많다. 큰 중간, 큰 중간. 큰 통 하나, 큰 통 하나.
야, 바로 온다, 이거. 이거 살려줘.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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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차.
뭐야, 이거? 어, 이거 뭐, 뒤에서 오노, 이거?
큰 설대, 큰 설대. 삼빠.
큰디 간다, 얘네. 큰디 있다.
설대. 설대, 설대.
큰디 하나 더. 설대 잡, 아, 얘
바퀴.
큰 통, 큰 통, 큰 통.
뭐야? 아, 큰, 큰 상걸로.
큰 통 상걸, 큰 통 상걸. 상걸 나갔어, 아예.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큰 통, 큰 통, 큰 통. 다시 상걸로, 상걸로.
너도 여자친구 집에 갔나?
네, 갔어, 갔어. 아, 나온나?
안 오는데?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네, 좀 오늘 집에 갔어, 아침에.
아, 아침에, 아, 아침에 갔다고?
예.
타이밍 이상한데.
아, 일해야 돼가지고.
아, 맞네. 근데 많다.
앞에 전진. 반. 반.
아이,
오호.
하나 더, 하나 더. 오, 뭐고, 오, 씨발, 뭐고.
뭐야 이거?
줄줄이 나오노.
내 말이 나오노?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서면 살.
예, 꿀티.
설대 설대 개피 설대 개피 설대 개피.
설대짜. 가설 때 어디 숨어있다 조심해라 이거.
적배.
하나 하나 있던가? 아니. 어디? 작딘가 보다?
작딘데?
어, 근데 자리 지금은 있는데 또 좀 이따 이제 클랜 오면은 곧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안 돼, 다 나간다.
자리 없을 거예요. 자리 주셔야 될 거예요 아마.
안 돼. 점수 먹어야 돼.
나도 점심 먹어야 되는데 레벨업 해야 되는데.
그러게. 이거 포인트 다섯 개 이십팔 남았네. 큰일 났다.
뭐 이상했어.
예?
설대 설대.
와, 씨, 안고사 들고 왔.
큰 통이야?
어, 없어, 없어, 없어.
적배 적배.
적배. <laughs> 형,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형 괜찮아요?
어? 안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세게 맞던데.
개구 그냥 막 싸워주는데 또 가야겠다. 개꿀이고 이거. 노다지다 노다지.
와, 옆빙 네 개 날라온다. 옆빙 네 개 날라와.
일창 전방이다 이거.
아, 큰데 꾸준하게 오네.
어, 옆 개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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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멋있피, 여, 멋있피, 여, 멋있피.
잠깐만. 담배 좀 끄고. 어, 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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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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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누구야?
삥이 안 풀려, 씨.
어디고?
어, 왜 개, 티코 개피, 티코 개피.
옆 나갔다.
티코 큰 통이 있었어? 티코는 필?
근데 둘일 거야, 아마. 어. 적배 하나 왔다. 적배, 적배. 바로 앞에 밑에.
반샷. 쟤도 봐.
야, 이거 다 개피야, 다 개피. 티코는 필이야.
얘, 큰, 큰 뒤였거든? 상걸 셔터 조심.
개구야 개구. 조용해봐. 개구라고.
알았어.
셔터네.
맞다.
하나 둘 셋. 어, 안 죽는데?
응. 그랬어. <laughs>
점프샷. 점프샷.
아, 이게 한 발도 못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왜 사람? 졸라 맘 상했다.
어, 스나 어떻게 저렇게 쏘지?
하...
그러니까 어쩔 건데.
뭘 어째?
어? 맘 상했다고.
왜 맘 상한데? 개구 짤.
뭐 이거?
아, 셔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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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터.
개구다 조용히 해봐, 씨발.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옆에 삥 두 개, 옆에 삥 두 개, 옆에 삥 두 개.
아, 이거 안 죽노? 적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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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들.
아, 개필 건데.
뭐, 우리 옆 개 많노.
야, 근데 좀 살려줘봐. 이거 개피인데, 하나.
얘 큰통 개피라고?
아니야, 이거?
어, 큰통 설대, 큰 설대 나왔다.
그 개피야, 그거.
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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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통.
아군이 설치되었습니다.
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달달하고.
점수 올려야 되는데. 반샷 디씨 가야지.
큰 통 나가서 적배까지 감.
인상이 반시 한 세네 명 있자.
같이 감.
응?
그럴까요?
응.
와, 진짜네.
모고핑.
<laughs> 형, 그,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반샷 나왔다, 미니미. 어,
적배 하나. 어, 이거 양 많이.
어.
컷, 양 많이 컷.
아니, 미니미 저 개필 건데, 반샷 안 나왔었나? 누구,
형 작, 작통
작뒤 하나.
반샷 나왔,
적디.
작통, 작통.
얘 반샷 있었으면 개피인데 내가 분명히 미니미 때린 것 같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깔끔하고요.
와, 반샷 하나 내려오고 있고, 하나 뒤에 쪼고 있고. <laughs> 이야, 살벌하다, 살벌해.